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방탄소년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미국 NBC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의 현지 시각으로 월요일인 28일부터 금요일인 다음 달 2일까지를 BTS 주간으로 명명하고 방탄소년단이 닷새간 연속으로 출연하는 특별 방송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를 비롯해 매일 다른 곡을 선보이고 스페셜 코너 및 인터뷰 등으로 시청자들과 만나게 된다고 하는데요. 정말 대박이죠. 소속사 팰런쇼에서 특정 아티스트를 위한 주간 기획을 편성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앞서 방탄소년단은 지난 2018년 9월 이 토크쇼에 처음 출연해 Love Yourself Girl Answer 타이틀곡인 아이돌과 수록곡 I'm Fine 무대를 꾸몄던 바 있습니다. 지난 2월에는 정규 4집 Map of the Soul 7의 타이틀곡인 ON 무대를 이 방송을 통해 최초로 공개한 바 있습니다. 당시 뉴욕 기차역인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에서 마칭 밴드, 안무가들과 역동적인 안무를 선보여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진행자인 지미 팰런은 지난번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을 통째로 비워 공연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 나은 걸 보여줘야 한다는 큰 숙제를 안았다. 하룻밤 공연보다 더 큰 게 뭘까? 그건 바로 주간 편성이라며 주간 기획을 편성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무려 5일 동안 연속으로 출연한다는 소식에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미국 3대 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올해도 탑 듀오, 그룹 등 2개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본상을 받았던 방탄소년단은 연속 수상에 도전을 합니다. 빌보드 뮤직 어워즈가 발표한 명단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지난해와 똑같이 톱 듀오 그룹과 Top Social Artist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본상 중 하나인 톱 듀오 그룹 부문에서는 댄 앤 셰이, 조나스 브라더스, 마룬5, 패닉 앳 더 디스코 등과 함께 경쟁을 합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뮤지션들이 많은데요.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이 부문에서 한국 가수 최초로 수상의 영예를 안은 바 있습니다. 올해도 이 상을 받게 된다면 2016년 원 디렉션 이후 4년 만에 톱 듀오 그룹 부문의 2년 연속 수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넷마블은 방탄소년단 BTS 유니버스 스토리 정식 출시에 앞서 사전 다운로드를 시작한다고 지난 23일 밝혔습니다. 모든 이용자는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BTS 유니버스 스토리를 미리 다운로드할 수가 있습니다. 오전 11시 전세계 173개 국가 및 지역에 13개의 언어로 글로벌 정식 출시한 BTS 유니버스 스토리에는 방탄소년단 세계관 기반의 다양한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자유롭게 스토리를 생산하고 이를 다른 이용자들과 공유하며 소통하는 것이 게임의 핵심 컨텐츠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이 팝 가수 할시의 타임지 영향력 있는 백인 선정을 축하하며 추천사를 직접 전했는데요. 할시는 타임지가 지난 22일 공개한 2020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함께 공개된 추천사에서 방탄소년단은 할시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인상을 남기는 사람이라며 자신 안에서 만들어진 마법을 발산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타임즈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되었을 때 추천사를 쓴 것도 할시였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 다큐멘터리 영화 Break the Silence The Movie가 한 차례 연기를 통해 드디어 오늘 개봉이 되었는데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을 땐 24일 새벽인데요. 오전 9시에 예매를 했습니다. 거의 제일 빨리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의 개봉날에 딱 맞춰서 제일 빠른 시간으로 예매를 했는데요. 진짜 기대가 엄청 많이 됩니다. Break the Silence The Movie는 이미 예매율 1위에 오르며 흥행 기대감을 높인 바 있습니다. 지난 22일 오전 11시 50분 기준 Break the Silence The Movie의 예매율은 51.2%, 예매 관객 수는 무려 43,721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가 CGV 단독 개봉인 점을 고려하면 매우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화, 진짜 기대가 엄청 많이 됩니다. 저도 보기 전에 가서 한번 영상을 찍고 어땠는지 한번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방탄소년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